일단 가족의 영향이 좀 컸던 것 같고요. 저희 외가댁에 지금도 현재 요리를 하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저희 어머니께서 그 팔남매의 맏딸이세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항상 모이면 정말 매일매일 잔치집 같은 분위기가 좀 많았었거든요. 이런 요리도 만들고 저런 요리도 만들고 약간 그런 북적북적거리는 환경에서 어렸을 때부터 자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요리를 많이 보게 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요리할 기회도 더 많아지고, 그리고 제가 어렸을 적에 저희 이모들이 항상 하는 말이 저는 그렇게 주방에 관심이 많았대요. 그래서 뭔가 음식을 만들면 꼭 맛을 보려고 꼭 주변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그런 것들이 하나하나가 쌓여서 제가 이제 요리를 하게 된 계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가장 딱 떠오르는 재료들이 해산물들인 것 같아요. 사실 조개류 종류들은 뭐 사시사철 다 구할 수는 있지만 지금이 가장 안전하고 맛이 좋을 때잖아요. 그래서 뭐 굴도 지금 딱 먹으면은 가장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뭐 조개 종류들도 제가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요즘에 강원도를 자주 가거든요. 그래서 강원도 이 동해 쪽을 가다 보면은 제가 삼척에 갔는데 거기서 째복이라는 조개 요즘에 푹 빠져 있어요. 그래서 그 째복이라는 조개도 좀 생각나고 다양한 해산물들이 좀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사실 뭐 다른 셰프님들도 마찬가지일 테지만 저는 이제 재료를 보고서 조금 생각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제 머릿속에 많은 양념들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새로운 재료를 봤을 때 그 양념하고 머릿속에서 일단 매칭을 조금 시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메뉴를 생각하고 약간 영감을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셰프님들이 한 요리라든지, 저는 요즘에 해외 유튜브들도 많이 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서 나오는 그런 영상들도 보면서 이거를 내가 하고 있는 스타일의 한식을 어떤 식으로 녹일 수 있을까, 이런 거를 좀 많이 보면서 영감을 떠올리는 편이에요. 사실 근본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사실 근본은 알지만 국적이 없고 대중성 있는 요리를 만들자라는 게 제 철학인데요.
사실 음식이라는 건 굉장히 주관적인 것들이잖아요. 객관적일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평균이라는 맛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특별하지 않게 너무 그 한 사람만을 위한 음식보다는 다양한 음식들이 다양한 사람들에게 즐기는 걸 좀 더 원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대중성 있는 음식을 만들고 싶고 앞으로도 좀 더 대중성 있는 것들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식하면 대부분 전통적인 한식들을 많이 떠올리시지만 저는 제가 앞으로 하고 싶은 음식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국적이 애매해 보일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한식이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하지만 좀 더 대중적인 그런 요리들을 좀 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사실 제가 그 다른 셰프님들이 했던 한식 매거진들을 좀 봤는데 뭐 화려한 요리들도 있고 좀 정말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먹었던 소박한 음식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제가 생각하는 한식 중에 제일 인기가 좋은 게 뭘까라는 생각을 했었을 때 저는 떡볶이가 생각이 났었어요. 더군다나 제가 이제 해외에 가서 한식을 알릴 기회들이 종종 있잖아요. 근데 그 맵고 달고 한 떡볶이를 엄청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2월 달에 나오는 그 재료 중에 그 째복과 그 바지락을 넣은 조개 떡볶이라는 메뉴를 좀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하나는 가자미인데요. 가자미도 사실 사시사철 다 나오지만 지금이 굉장히 맛이 좋을 때예요. 네, 가자미는 저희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생선이거든요. 아이들이 좋아하는 저희 정말 집에서 먹는 밥 반찬 스타일로 오늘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간장에 꿀을 넣은 달큰한 소스에 구운 가자미가 들어간 간장 소스 가자미 구이입니다. 뭐 강원도도 자주 다니고 정말 저 멀리 장흥 이런 데도 많이 다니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정말 제가 잘 몰랐던 식재료도 좀 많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되고 있어요. 그 중에 요즘에 조금 째복이라는 조개가 사실 민들조개라는 이름이거든요. 근데 그 강원도 분들은 째복이라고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조개가 아, 째복이었구나, 저게 민들조개였구나 하는 알게 된 계기도 됐고 씹는 맛도 굉장히 좋아서 그 재료를 선택을 했고요. 뭐 가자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저희 집안은 서해 쪽에 가깝기 때문에 보통 서대나 이런 음식들을, 이런 생선들을 좀 많이 먹었어요. 우럭 이런 걸 많이 먹었는데 저희 와이프가 이제 강원도 쪽에 고향들이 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가자미 식혜 같은 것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는 아이들도 가자미를 굉장히 쉽게 접근을 해서 먹게 됐는데 그 가자미로 요리한 것들을 아이들이 가장 밥 반찬으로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선택한 게 가자미와 그리고 민들조개 이렇게 두 가지 준비했습니다.
해감은 소금물에 약간의 식초를 조금 넣으신 후에 하루나 하루 반나절 정도는 냉장고에 놓고 보관을 해주시면은 해감이 아주 잘 돼요. 그래서 해감돼 있는 조개를 좀 준비를 해주시고요. 조개를 살짝 데쳐낸 후에 그 조개 육수에 양념을 넣고 끓여줄 거고요. 그리고 나서 간을 맞춰준 뒤에 떡을 넣고 한번 끓여요. 그리고 그때 양파라든지 대파 이런 거 같이 넣어서 끓여주시면 되고요. 저는 여기 조금 특이하게 마늘종을 조금 넣을 거예요. 마늘종에 은은하게 퍼지는 그 마늘의 향이 굉장히 좀 잘 어울려요. 어느 정도 끓어서 그 떡이 부드러워지면은 여기에 조개를 올려주시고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가자미구이는 일단은 가자미의 머리를 제거를 해주시고 내장을 제거하신 후에 칼집을 2번 정도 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나서 밀가루와 집에 튀김가루가 있으시면 튀김가루를 골고루 묻혀서 한 번 정도는 수분이 올라올 때까지 잠시 기다려 주시고 2번 정도 파우더를 묻혀 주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서 기름을 자박하게 프라이팬에 담으신 뒤에 양옆을 노릇노릇하게 구워 주실 거고요. 그리고 나서 소스를 따로 준비할 건데요. 소스는 간장, 꿀, 그리고 여기에 약간 우스터 소스가 들어가요. 우스터 소스가 들어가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특유의 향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물을 조금 약간 넣고서 바글바글 끓여주신 후에 이 소스를 위에다 끼얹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견과류를 조금 첨가를 해주시면은 좀 씹는 느낌도 좋고 또 아이들의 또 건강까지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저는 땅콩이나 해바라기 씨 이런 것들을 좀 넣어서 오늘의 요리를 완성해 보겠습니다.